아, 벽화 이거 제대로 쓰는 거 보여준 적이 없긴 해. 아, 샴페인이 딜 수치가 원래 좀 높아. 오! <laughs> 나 이렇게 먹은 처음이야. 아니 이게 되네. 스테인리스 1스킬은 거의 뭐 필수인데. 와, 파린이냐? 터지고. 참 의의가 없네요 진짜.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 네. 그래도 그거에 비하면 좀 덜 충격적이다. 예전에 지뢰 도로시 일자로 쫙 깔고 이제 로프 마스터로 끌어당겨가지고 따라라라 터뜨린 거 있거든. 그거에 비하면 양반이야. 그래도 좀 변태이긴 하네요. <laughs> 나 정도면 라이트하게 즐기는 유저라니까. 일단 미션주 분께서 그냥 12승천 클리어 기념으로 한번 도전을 해달라고 하시는데, 일단 그러면은 요번 12승천 미션은 제가 운명이 이끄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유물이 뜨는 대로 그 빌드 위주로 가고, 만약에 모집권에서 임시 모집이 나온다, 무조건 임시 모집을 픽하는 쪽으로 운명이 이끄는 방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 분대는 12승천부터는 과학주의 분대가 스노우볼 굴리기 굉장히 좋죠. 자, 운명이 이끄는 대로 보면 될 수도 있을걸요. 야, 생각해보니까 스와이어 진짜 안 쓰기 좀 됐죠? 이제 보너스 나오거든요.
ここは通さないよ。
아, 이런 옌병. <laughs> 이게 문제야 얘는. 뭐야? 아니 저렇게 쓸 줄은. <laughs> 그래도 크레 송루트니까 집어갈 건 집어갑시다.
得意になってあげなく もないわよ。
아, 벽화. 신속 벽화. 아, 이거 제대로 쓰는 거 보여준 적이 없긴 해. 저거 일단 사보겠습니다. 아, 이제 요거 나오면 올해약이랑 좀 아이린 같은 거 집어보고 싶긴 합니다. 베스트.
戦闘身を焦がす苦しみはほんの一瞬。
오케이.
私にとって一番の励ましになります。
저거알 손까지? 잠깐만. 제발 레벨업하고 가드 줘.
どうだ、この私のいいもう撤収なのか。
혈전 좀 써보자. 아, 제발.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림도 없고. 택도 없네요. 단제 방금 600% 터진 거야? 한번 터진 것 같기도 하고. 희망 썩어 넘칩니다. 자, 캐스터, 가드 너만 나오면 go. 그렇지. 이렇게 합니다. 과연 이게 맞을지는 모르겠다만 도로방 루트 탑니다. 코스트 벌어주고
狙いを定めました。
자, 공속만 빠르면 진짜 이거 무한에어본까지는 아니더라도 <laughs> 좀 미쳐 날뛰긴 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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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오케이. 고민이 됩니다. 오레악을 집어야 될지 뱅가드 집어야 될지. 뱅가드가 맞다. 그래도 일단 살고 봐야 되니까 집어갈게요. 야, 지금 네가 주인공이야. 이네스 어림도 없이 지금 너가 주인공이다. 현재 저주. 오케이, 코스트 감소 사라짐. 설마 힐리드 자리에 걸리겠어? 걸리네요. 돈 주고 뽑았는데 요렇게 한 번씩 나와서 좀 활약하는 거 보여줘야지. 설이 난 나쁘지 않고요. 아, 호박 나왔으면 좋겠다. 일단 자, 지금 아니면 언제 집냐? 지금 집어야지. 어? 어? <laughs> 잠깐만, 어디 가야 돼 이거? 아, 미니 극장 모여도 진짜 개꿀맛이긴 한데 그거 소환무 취급 받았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나? 궁금해? <laughs> 궁금하면 가야지 뭐. 보자. 이네스부터. 좋아요. 극속이 조금 아깝긴 한데 넘어가자. 자, 여기서 오레아 모듈 2레벨 좋습니다.
尻尾にほこ りがつくのは嫌って。
자, 엿다 배치하고 여기 배치하고 배치해주고 좋습니다.
行くよ。
자, 힐리드.
どうか誰かの傷
아, 그리고 오레악이 개꿀인 게 뭐냐면 일단 공격 범위 내에 들어오면 무조건 저거 딜 한번 넣더라. 자, 힐해주고
せそれないで。
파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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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
誰かの指示に従うのは久しぶり。
이 팀 좀 약한데? <laughs> 잠깐만.
手を挙げて動くな。
원래 이렇게 약하진 않은데. 아무튼 일단 자르기 자름.
どこに逃げるつもり？私の明かりが見えますか？ここです。
아, 또 아이린 노쇼하네 이거. 마스터 스페셜리스트 오퍼레이터 한 명 뭐지? Airborne. 근거리 공격력 증가 좋습니다. 이게 문제야. 크레송 루트여서 케어베 짓는 거. <clears throat> 아니면은 잠깐만, 야 이거 있잖아. 저거 있는데 가져야지. 갑니다. 조금 따끔해요 저거.
気配を感じたら剣を抜きます。
도트딜.
影我刃が海を切り裂く。
한 대 맞는 것도 치명적이다 여기선.
影に踏み込まないで。
오, 야 딜 왜 이래 이거. <laughs> 잠깐만, 공격력 2000이 뭐야 이거. 딜 제정신 아닌데 잠깐만.
我が眼差しが真実を暴く。
아니 야 딜이 <laughs> 야 하던데 저게 한 방 컸나? 잠깐만. 자, 요렇게 해서 오레아기를 배치 여기다 하고 얘 한번 배치해보죠.
羽が濡れる のは嫌いだって。手を挙げ て動くな。
아까 소화 먹냐 물어봤는데 먹죠. <laughs> 2600 됩니다.
逃げられると思う？
아 얘가 너무 약한데.
変わらないわね。
아 인형이 좀 좋죠.
ただ あ の頃と違う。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900이 보여드릴까요? 대견블레어 보여드릴까요? 혈전 900 간만에 한번 봅시다. 대견블레어 졸업할 때 됐어. 오리 이렇게 배치하자.
羽が濡れるのは嫌いだって言ったわよね。
좋아 좋아 좋아.
お、どうしたん でしょうね。
배치 넣어서 딱 한 명만 더 하면, 아
気配を感じたら剣を 抜きます。
이네스 뺄까? 톡 톡.
殺気が隠せていない。
我が心が判決を下す。
<laughs> 이네스 빼죠.
隠せていないぞ。
뭐다. 개사기죠. <laughs>
見逃 して あげるなんて言ったかしら。
그야 못 옵니다 이거.
それはノーカウントね。
공속 느려도 혈전 있으면 900 개사기. 와. 아니 샴페인이 딜 수치가 원래 좀 높아. 어? <laughs> 나 이렇게 먹은 처음이야. 아니 이게 되네. 사리아 데려갈게요. 아니 뭐지 건 좀 개바 쌉쓰긴 해. 지금 디펜더만 거의 한 10번 먹은 것 같은데 이번에. 어허, 사출 안 될 겁니다. 이거를 날릴 수 없지. 추하게 이거 간다.
聞いてあげるから。
환상의 드론쇼 버틸 수 있을까?
羽が濡れるのは聞いたわよね。
오래하기가? 야, 잘봐. 이거 지금 나오자마자 저거 디버프 걸려. 바피증에 지금 <laughs>
殺気が隠
砕け散れ。
오래악 범위 안에만 들어와도 트루디 4000에 바피증 증가 침묵.
殺気が隠せてい。
와, 근데 진짜 저게 얘 전용 유물이긴 하다. 미쳤네. 오자마자 일단 피 깎이고 시작해서. 잘 봐. 뭐야? <laughs> 잠깐만. 너 이 자식 로고스야. 뭐지? 아, 방금 드론이 증발했는데? 어? 아, 야, 로고스 안 부러운데 이거? <laughs>
顧問のアーツが効かなくなっちゃった の？
아니 뭔데?
どうしたんでしょうね。
これが貴様 らが悪事 を働く理由か。
와, 그냥 오면 죽어. 아, 로고스 뽑을 필요 없습니다. 이거 얘 쓰면 되네.
わ かってるわ。した んでしょう ね。
아, 딜 존내 세다. 와, 야, 이거 지금 최종, 야, 마지막 애들인데 이게.
手加 減はできぬ。ごめん。
아니, 뭐지 이게?
야, 그래도 썸네일 한 개 구했다. 로고스 저리 가라. 오래하기 간다.
羽が濡れるのは嫌い。
배치하고.
これが貴様らが悪事を働く理由か。
자, 여기는 일단 무조건 막음.
逃げられると思う？
자, 그래서 되나요? <laughs>
どうか私を信じて。
아, 저걸 못 잡아!
お利口さんに手錠をかけられ。
지금 유물이 정말 잘 뜨긴 했어요. 정말. 바피증 30%가 지금 계속 뜨가는겨.
すぐに終わる。
너무 스무스하게 깨죠? 한 발 놓쳐도 괜춘.
だけどもう二度と私たちを傷つけさせないようにするにはそれだけじゃ足りない。
가드 서포터. 자, 올려줍니다. 이러면은 이제 무한 속박 진짜 완성돼. 자, 드론 나올 때 직처 가능하거든.
見逃してあげるなんて言ったかしら。
직처.
それはノーカウントね。
사거리 넓으니까 아예 못 오죠. 이런 미친.
凝固。
아니 잠깐만, 야 트로딜, 아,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이런 <laughs> 이런 미친. 드론 못 옴.
諦めるな。
指示は砕け散れ。
이거 고튼데요? 야, 먼지까지 지금 바로 직처해가지고 <laughs> 진짜 고튼데?
実際の
오케이. 안전한 것 같다가 한 잔에. 아, 이 자식 이거. 자, 여기 원래 가면 안 되지만 가보겠습니다. 바꿉니다. 어? 노래? <laughs> 노래요? 아, 배치수 좋습니다. 와, 아니 나 지금 거의 다 모은 것 같은데? 공기력 증가? 어? 자, 16원짜리가 단 4원. 대겐블레어 2점. 아니 잠깐만. 아, 여기서도 하면 돼. 오케이. 6층 가서 싸우는 루트로 갑시다. 자, 일단 노멀 보스 가기 전
대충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일단 날카로운 방금 상점에서 샀고 유기농, 그 다음에 요거 스태프, 칼날, 가드 공격력, 뱅가드 공격력 증가랑 다른 걸 떠나서 스텔라의 희강 일단 하나 먹었고, 이거 구슬, 가디언의 창, 창날 <laughs> 명이 있고요. 자, 공갑 파워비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서리남의 경갑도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브로큰 스피어 혈전, 정화의 손은 일단 뭐 덤, 고대벽화.
스텔라의 희강이랑 고대벽화 이게 같이 나오는 게 말이 안 되거든. 진짜 극악의 확률일 텐데. 와.
の間はくれぐれも身の安 全にお気をつけください。
자, 턱, 턱, 턱. 아우, 실리도 지금 공속 굉장히 빠릅니다.
サプライズね。
이거는 포기해. 저거 포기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은데 희망 가져봐 한번.
아, 버려. 희망 버려. 희망 버려.
聞いてる。足元を見てみ。
자, 필드 정화해줍니다. 오케이. 배치.
尻尾にホコリがつくのは嫌って言わなかったかしら。よいしょっと。
배치.
もうここは目を離してもいいわ。
배치.
気配を感じたら。
배치.
恐怖は隠せない。
빼고.
外
아, 자, 됐다.
影、我が眼差し。
갑시다.
ここでは感情に意味なんてない。
저 뒤 왜 이래 이거?
まだ考えてるの？
我が眼差しが逃げられると思う。
어?
その武器で名乗りを上げな。
잠깐만, 뒤 왜 이래 이거?
我が効果が邪悪を払う。
이거 12승천인데?
この程度で止まると。その武器で名乗りを上げなさい。
이거 12승천인데? <laughs> 아니 이거 영승천보다 더 쉬워 지금 체감상. 세상에 마상에. 가드 디펜더 뭐 이렇게 된 이상 또 한번 보여줘야 돼 이거. 뭐 얘도 있긴 해. 얘도 있긴 합니다. 웨드레르 괜찮을 것 같지? 웨드레르 한번 가자 이거. 총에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지금 이거 웨드레르가 미쳐가지고 여기서 근데 이적을 해야 돼. 일단 가드 올립니다. 넘어갈게요. 아, <laughs> 성배가 나오네. 이름 미친. 야, 고난의 주술 <laughs> 오래야. 민수방패 갈만해. 없어요.
敵は自らを偽る術にも長けているものです。
足元を見てみなさい。
강탈부 먹은 거를 생각해야지.
行くよ。
実際の戦場であれば手加減はできない。ごめん。
거짓말이지. 아, 제가 저기서 나오네. 심지어 100% 증가라고? 잠깐만. 아, 괜찮아. 체력 많아, 체력 많아, 체력 많아, 체력 많아. 천천히 해. <laughs> 자. 백앤블랙 여기서 한번 썰어줘요.
もうここは目を離してもいい わ。
누나 해줘요.
その武器で名乗りを上げなさい。まだ考えてるの？が欲し いの。
평타 나오면 죽음이야 이거. 탓, 탓.
その武器で名乗りを上げ なさい。
와, 스킬써 미친.
このおバカ、うちの子。
火を恐れないで。
見渡す限り戦場だ。どこに逃げるつも り。
아, 생각보다 그런 고포텐셜을 안 보여주는데 잠깐 좀 아쉬운데 이거.
気配を感じたら、我が眼差しが真実を暴く。
뭐야? 아, 버프 받았네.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비상! 아, 공깡맨 진짜.
信 念がその歩調をかき乱す。
아, 공깡맨 미치겠네.
久しぶ り。
수아야, 니가 좀 해줘야 된다.
なんだ。
露を草引くし、何やらおかしい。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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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잠깐만, 잠깐. 빼, 빼, 빼.
誰を餌にするか決まった。
어우, 진짜 여기는 암만 생각해도 빡센 것 같아.
あまり 遠 く隠す。
このおバカ、うちの子たちをいじめないで。
もういい。しよ
야, 공격 땅에서 약한 거였어. 14,000 뜨는데. 지금 공격력 증가폭이 대략 한 80%는 되겠죠?
딜이 지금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애당초 마딜 뭐 힐리드 2스킬에 사리아 3스 오렉 2스킬로 조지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誰を餌にするか決まった？
일단 범위 힐 사리하면 충분합니다.
害虫だ。
축구고 내가 봤을 때 저거 물풍선이야.
この程度で止まると思うな。
자,
もうここは目を離してもいいわ。
야 너 니들끼리 되지 이거.
どう誰かが気づく前に、あなたの死体を影に 沈めてあげる。
미친 배치. 자, 콩사이가 어그로 끌어주자.
行くよ。
원거리 어차피 쉴드도 있어서 배치.
気配を感じたら剣を抜く。
諦める。
もっと早く傷が癒えるように手伝いま
한바퀴 쪽.
私、その武器で名乗りを上げな。
잠깐만. 한바퀴 조금. 어라?
す。あいつらを止めて。
어라? 잠깐만. 뭐지? 왜 한 방에 죽지? 아니 아이리 있었으면 무조건 잡았는데. 죽는 거 아니지 너 설마? 어? 아, 줄 건 줘, 줄 건 줘. 근데 원래 저게 뭐 직처였었나?
気配を感じた ら
토독 토독.
諦め。
我が強化が邪悪を払う。
오케이, 일단 1패 컷. 아, 이거 지금 우측 스와이어로 한번 잡는 거 보고 싶은데.
諦めるな。
그래서 빨리 잘라야 돼.
どうしたんでしょうね。
狙いを定め、もっと早く。
信念が。
我が眼差しが真実を暴く。
이거지 그래. 어?
まだ考えてる。
아이 새끼 왜 쫄리게 만들고 있어.
諦めるな。
자, 스와이어 한번 보여줘.
作戦開始よ。
공격력 기대가 된다.
止まると思うな。
3000. 아, 생각보다 좀 짜친데요. <laughs> 야 그렇게 세진 않은데.
君、逃げられると思う？私を傭兵扱いする つもり。
그걸 뭔 딜이?
貴様らが悪事を働く理由か。
아니 이거 딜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もっと 早く傷が癒えるように手伝います。
아, 아까 봤잖아. 웨드레르 1세기 강타 터져도 한 방에 안 죽는데. 진짜 의의가 없네.
依頼内容は承知した。
빠. 와, 16,600. 노멀 보스가 근데 볼 게 더 많았다. 좀 아쉽지만 그래도 아무튼 크레손까지 다 깼습니다. 심지어 설인화까지 썼으니까.
즐겁다.
아, <laughs> 소울님, 아유 2만 치즈 감사합니다. 아, 하필 오늘도 소스가 나와버렸네. 아무튼 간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늦은 시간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은 저녁 보내시길 바랍니다. 굿배!